반갑습니다. 이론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의 이론 종목은 바로 아센디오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고자 하고요. 자, 오늘은 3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자, 아센디오가 지금 이슈가 하나 올라오면서 오늘 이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지고 급등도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어떤 이슈로 인해 가지고 오늘 부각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연상을 달성한 이후 주가가 빠졌는데 과연 지금 주가 흐름은 괜찮은지 오늘 한번 이론 전문가랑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 자, 오늘 아침에 우리가 시가 베팅한 종목도 딱 세 종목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을 했는지, 왜 했는지도 같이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오늘 아침에 올라온 기사를 보면은, 자, 찔러보기식 파산 신청 취하 강력 대응, 이런 좀 기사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센디오 측이 이렇게 계속해서 찔러보기식 파산 신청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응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시사하자 상대방이 또 이제 그 고소를 취하한 데 이어서 좀 주가에 대한 부각을 받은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융감독원의 이제 그 전자공시에 따르면은 아센디오는 라온홀딩스 컴퍼니가 지난달 29일 자사에 대해서 파산을 신청을 했다라고 공시를 했는데, 라온홀딩스 컴퍼니는 아센디오에 대한 손해배상 채권을 가진 채권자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하지만 주목할 점이 뭐냐면은 라온홀딩스 컴퍼니가 아센디오의 파산 신청 공시 당일에 법원에 파산 신청 취하서를 접수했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이런 이슈로 인해 가지고 일단 오늘 지금 시장에 부각을 받고 있는 모습이기는 한데요. 자, 우선 오늘 지금 주가를 보았을 때 가장 중요한 라인대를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는 1,500원이고요. 두 번째로는 저는 이 자리에서 1,350원, 세 번째로는 이제 1,960원 자리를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1,500원 자리가 저항대 라인이고요. 그리고 1,350원 자리가 이제 지켜줄 수 있는 그 기준 라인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종가가 최소 일단은 15%, 18% 이상은 좀 마감이 된 이후에 이 1,350원 자리를 지켜주면은 다시 한번 올라올 수 있고요. 1,500원에서는 저항대 라인으로 지금 작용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한 이후에는 1,960원까지 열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다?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매물대가 사실상 1,500원 자리가 굉장히 많은 구간이지 그 이후에는 매물량이 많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960원까지 여러분들 바라보셔도 괜찮긴 하겠지만, 첫 번째로 우리가 지금 지켜봐야 될 거는 1,350원을 지켜주는지, 그리고 1,500원 뚫어주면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이거를 일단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좀 큰 흐름으로 보기 전에 오늘 아침에 우리가 시가 베팅한 종목이 딱 세 종목 있는데요. 국제약품과 HLB 그리고 대형포장, 이렇게 제가 8시 50분 전에 올려드렸고, 이러한 종목들은 이미 기존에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에 이 레포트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그 많고 많은 종목들 중에서도 제가 오늘 시가 베팅으로 딱 세 종목 알려드렸거든요. 그래서 국제약품은 오늘 장 초반에 보시면은 지금 21.61%까지 급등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대형포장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제 그 보시면은 장 초반에 17.39% 급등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HLB는 여전히 지금 실시간 순위 2위를 달리면서 10% 이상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일 끝났어요. 다들 모두 나가서 이제 노셔도 되고요. 또는 이제 본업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이런 종목들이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받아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요거는요, 1호 무료 주식 정보방에서 열심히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여하는 방법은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참여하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레포트 자료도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레포트 받아가시고요. 무료로 운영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저께는 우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흥구석유 두 종목을 했는데요. 일단 흥구석유는 이제 기준 라인을 이탈을 해가지고 전량 매도가 되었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지금 진행 중이에요. 왜냐면은 다음 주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엔젤 로보틱스가 신규 상장을 하고 이제 앞두고 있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물론 이제 주가도 괜찮아요. 예, 물론 주가가 괜찮기 때문에 올려드렸습니다. 단순히 이슈만으로 가지고 하진 않아요. 이슈, 수급, 주가, 이렇게 좀 모든 것을 다 파악하고 알려드립니다. 19일 날은 화천기계, 위메이드, 에코프로 HM 모두 다 수익으로 성공했고요. 월요일은 한화오션 딱 이렇게 한 종목 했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지금 종목들이 오늘 세 종목 모두 다 성공을 했기 때문에 진행 중인 종목 하나 제외하고는 모두 다 성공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내일도 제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레포트를 장마감 이후에 올려드릴 거니까요. 그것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센디오에 대해서 우리가 주가를 좀 큰 흐름으로 볼게요. 자, 아센디오는 2020년도 이후에 주가가 쭉 빠졌다가, 그죠? 쭉 빠지고 나서 한번 이제 바닥을 다지고 나서 최근에 이 먹구름 위로 올라온 모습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위에 매물대가 존재한 거 여러분들 보실 수 있죠. 자, 왜냐면은 지금 이때 올해 들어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뚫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그만큼 위에 뭐가 있어요? 그만큼 매물량이 굉장히 두텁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2670원 자리 아래서는 매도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 매도세가 추가적으로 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좀 상승 탄력이 좀 어렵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결론적으로 1650원 자리를 돌파를 하면은 2670원까지는 열려있기 때문에 대시세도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대시세가 시작될 수 있는 구간이 1650원 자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그 전까지는 일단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기준 라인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현재 지금 구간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1300 한 50원 정도, 1350원 기준 라인으로 삼으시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이 자리 1,700원까지 올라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가장 중요한 라인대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제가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들은요, 좀 더 디테일하게 투자 보고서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총 주식수를 이제 기준으로 해서 외국인과 기관, 세력인들의 물량을 가중평균해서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목표가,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단가 이런 것들을 이제 파악해가지고 1차 매도 타점과 2차 매수 타점 이런 것들을 레포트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계약 공시, 호재, 뉴스에 따른 시나리오까지 이러한 레포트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이거는 여러분들 아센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런 레포트 자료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남겨서 돈 드는 거 없으니까요. 부담 없이 남겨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짧고 굵게 좀 중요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셔서 4월 달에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까지 모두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는 너무 많은 시간을 주식에 허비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의 성패는 결국 주식을 알고 하는 것과 재테크답게 하는지에 달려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정말 정보다운 정보, 그리고 실시간으로 흐름과 그리고 여러분들께 확실한 종목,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데일리 리포트와 이론 전문가의 픽, 그리고 주식 지침서 등 다양한 자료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이론재테크 주식 투자방은 무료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매일 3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시황과 선별된 주요 뉴스, 기사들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장마감 이후에는 특징주 배경 정리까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 무료 입장 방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제 개인 번호 오픈했죠. 010-2287-9845로 문자로 무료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현재 비공개로 운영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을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긴다 하셔가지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